저는 피부 타입이 좀 모공도 좀 이렇게 넓은 편이고 이게 트러블이 좀 잘 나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스킨부스터가 트러블도 좀 잡아주고 이 넓어진 모공을 좀 조여줬으면 하는 마음에 스킨부스터를 선택한 것도 있었거든요. 저한테는 좀 미미했고 중성 피부나 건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느껴지는 뭐 피부 윤택함 아니면 뭐 미백이 확 느껴지는 거, 그런 거는 저한테는 아마도 1회여서 그런지 확 달라진다라는 느껴짐이 별로 없었습니다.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살차오름, 전체적으로 얼굴이 되게 탱글탱글해져요. 여기 앞쪽도 좀 탱글탱글해지고 특히나 제가 여기 옆쪽에는 좀 볼살이 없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 옆쪽에가 뭔가 좀 채워지면서 미세하게 탱글탱글해지고 뭔가 통통해졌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지인들이 느끼지는 못하고요. 저 혼자 느끼는 거라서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. 제가 받은 거는 1회다 보니까 이거를 뭐 이랬다 저랬다라고 결론을 확실하게 내리기에는 어렵긴 하지만은 1회도 생각보다 비싸요. 40만 원, 뭐 30만 원 이상은 호가하는데 이거를 1회 받느니 적어도 5회 정도까지 장기간 금액으로 잡으셔가지고 이거를 진행하시는 게 제가 생각하기엔 가장 좋을 것 같고, 이래 갖고 효과가 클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 돈 갖고 이 셀프 마사지 그리고 또는 홈 케어를 좀 더 열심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5회 정도 이상은 금액과 여유적인 시간을 생각하시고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더 가성비 좋은 뷰티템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.